해가지고.
우선 증명할 나 얘들 자금을 좀 조건지 줘요. 본부장 이제.
아, 야, 너 방법 진짜 너무 좋다. 근데 네 방법으로 조건지를 12개 썼다니까?
그 정도면 채워하면 되지.
아, 야, 일단 끝나. 먹어.
네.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7번 맞습니까?
네. 자, 여러분 오늘 그러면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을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표정이 생글생글 웃고 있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 보여서 선생님도 덩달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수업 준비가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모둠 활동을 한다고 했는데 모둠끼리 잘 앉아 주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학습지와 태블릿 PC 사용한다고 했는데 태블릿 PC 배터리 충전 상태와 인터넷 연결 상태 모두 확인해 보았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학습지도 모두 가져온 것 같으니 오늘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배운다고 얘기를 했었죠? 맞아요. 오늘은 선생님도 조금 어려운 주제예요. 오늘은 도덕적 추론에 대해서 배운다고 얘기를 했었죠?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도덕적 추론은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어떻게 하는가? 자, 여러분들 도덕적 추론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생소하죠? 예, 도덕적 추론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조금 접해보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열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활짝 열어줄 우리 자료 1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 스크린에 보면 자료 1번이 띄어져 있는데 맨 뒷자리 학생들까지 잘 보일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료 1번 그림을 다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자료 1번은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누가 벽에다가 낙서를 하고 도망갔는데 지금 여학생과 남학생이 보고서 그것에 대한 소감을 얘기하고 있어요. 여학생은 지금 어떤 소감을 얘기하고 있나요? 아, 지금 낙서를 보고 너무 지저분하니까 저건 너무 옳지 못한 행동이야 라고 비판을 하는 입장이고요. 또 반대로 남학생은 어떤 입장이죠? 네, 지금 자기는 재밌는데 왜 괜찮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되게 거리낌 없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과연 이 낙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러분들 중에 한번 손을 들고 한번 선생님이 반 입장을 알고 싶은데요. 혹시 남학생이 잘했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 있을까요?
아무도 없군요. 그럼 혹시 여학생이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학생 있을까요? 우리 반 모두가 다 손을 들어주었어요. 그러면 혹시 왜 여학생이 잘했고 남학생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줄 친구가 있을까요? 네, 강규가 손을 들고 있네요. 강규는 왜 여학생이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나요? 네. 강규가 생각하기에도 무분별하게 이렇게 낙서를 하는 행동은 되게 도시를 더럽게 만드는 행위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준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맞아요. 강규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개인 벽도 아닌데 우리 공용으로 써야 되는 이러한 낙서에 대해서 이렇게 무분별한 낙서를 하게 되면 지나가는 사람이 봤을 때 깨끗하지 않아서 도시 미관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규가 남학생은 왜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을 했나요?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재미만 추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네요. 네, 맞아요. 우리가 남학생의 행동을 보았을 때 저 낙서는 누가 봐도 잘못된 행동인데 재미있으면 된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남을 배려하지 못한다 라는 평가를 우리가 내릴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는 같은 것을 보고도 여기 남학생과 여학생처럼 다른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과연 왜 여학생의 입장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좀 받아들이기 좋고 좀 동의할 만하고 남학생의 입장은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든 걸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구체적으로 무엇을 배울지 학습 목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학습지 상단에 보면 학습 목표가 지금 적혀져 있죠? 자, 그럼 학습 목표 1번에 대해서 한번 큰 소리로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넷. 아, 네, 아주 잘 읽어주었습니다. 학습 목표 1번은 도덕 판단의 의미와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학습 목표 2번도 읽어봐야겠죠? 자, 2번은 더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길 바랍니다. 하나, 둘, 네. 학습 목표 2번은 도덕적 추론을 도덕적, 네, 문제 상황에 적용할 수 있다 입니다. 자, 선생님 분필이 부러져서 자, 하고로모 분필로 바꾸겠습니다. 자, 보면 오늘은 이 두 가지 학습 목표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과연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를 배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판단의 종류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판단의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판단의 종류입니다. 자, 여러분들 판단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네, 판단의 종류 중에 오늘 우리가 배울 판단은 세 가지 판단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맨 처음으로 배울 판단은 우리가 사실 판단이라고 하는 판단을 배울 건데요. 여러분들 사실 판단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판단을 얘기하는 것 같나요? 네, 정현이가 얘기해 볼게요. 네, 맞아요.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내리는 판단이 바로 사실 판단. 정현이가 아주 잘 얘기해 줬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사실의 진위, 진짜와 거짓 여부를 알 수 있는 판단을 우리는 사실 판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실 판단의 예시는 뭐가 있을까요? 자, 선생님은 남자이다. 예, 아니요. 예죠. 자, 그리고 저것은 수박이다. 이거 사실 판단일까요? 네, 사실 판단이 맞습니다. 아니면 저것은 용이다 라고 하는 건 사실 판단일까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것은 용이다 라고 하는 것도 사실 판단에 해당됩니다. 그 이유는 저것이 거짓인지 혹은 사실인지를 진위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판단이잖아요. 그래서 저것은 용이 아니다 라고 하는 사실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아닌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사실 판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으로 배워볼 판단은 우리가 가치 판단이라고 하는 것을 배워볼 건데요. 여러분들, 사실 판단은 사실의 진위 여부를 알 수 있는 판단이면 가치 판단은 어떤 판단을 보고 얘기하는 거죠? 맞아요. 지금 창구가 얘기해 준 것처럼 가치에 대한 판단이요. 예, 맞아요. 너무 이미 그대로 얘기한 거 아닌가요? 자, 가치 판단은 무슨 의미냐면 바로 가치에 대한 판단인 거 맞는데요. 우리가 가치에 대한 판단인 동시에 우리가 가치 판단에 대해서는 사실의 진위 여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음식을 먹고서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오이를 못 먹거든요. 오이가 맛이 없어서. 아, 오이가 맛이 없네 라고 하는 판단은 사실인가요? 거짓인가요? 잘 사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선생님 친구인 요엘이라고 하는 친구는 오이를 되게 좋아해서 오이 먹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럼 요엘이라는 친구는 어떤 판단을 내릴 것 같아요? 네, 오이가 되게 맛있다 라고 하는 판단을 내리겠죠. 자, 같은 물건에 대해서도 같은 음식에 대해서도 서로 다른 판단을 내려도 뭐 사실이나 거짓에 대한 판단이 아닌 그러한 가치, 소감을 말하는 것은 우리가 가치 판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워볼 것 중에 제일로 중요한 판단이 있어요. 자, 어떤 판단을 배울 것 같나요? 맞아요. 우리가 지금 도덕 시간이죠. 오늘 배울 판단은 바로 도덕 판단입니다. 여러분, 도덕 판단은 그러면 무엇일 것 같나요? 너무 이젠 쉽죠? 네, 맞습니다. 도덕 판단은 도덕이라는 가치와 관련된 판단을 얘기해요. 그래서 가치 판단의 일종이 바로 도덕 판단입니다. 따라서 도덕 판단은 도덕적 가치와 관련한 판단을 의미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도덕 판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 찬서 같은 경우 되게 용감하고 착한 친구잖아요. 그럼 선생님이 찬서한테 아, 찬서는 되게 착한 친구야 라고 하면 이것은 착하다 라고 하는 도덕적 가치가 들어가 있죠. 따라서 이렇게 찬서는 착한 아이입니다 라고 하는 가치가 들어간 도덕적 가치가 들어간 판단을 우리는 도덕 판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다 이해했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이해를 했다면 한번 우리가 자료 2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운 것을 한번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료 2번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판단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체크할 수 있게끔 간단한 OX 문제가 있으니까요. 한번 이걸 같이 풀어볼까요? 자, 여러분, 소연이는 착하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판단인가요? 사실 판단인가요? 아니죠. 가치 판단인가요? 잘 모르겠어요. 그럼 도덕 판단인가요? 맞죠. 도덕 판단인 건 맞는데 지금 착하다라고 하는 도덕적 가치가 들어가 있으니 도덕 판단인 건 맞는데 아까 보면 선생님이 도덕 판단은 뭐의 일종이라 그랬어요? 가치 판단의 일종이라 그랬죠. 그래서 소연이는 착하다라고 하는 것에 동그라미를 칠 때는 사실 판단은 가위표, 가치 판단과 도덕 판단은 동그라미 표를 쳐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다섯 문제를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료 2번도 모두 다 풀어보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배운 거를 한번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더 구체화해보는 활동을 해볼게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재미있어할 활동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할 활동은 바로 내러티브 활동입니다. 자, 내러티브 활동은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하나의 이야기를 주어주면 여러분들이 그것에 포함되어 있는 가치를 한번 탐색해보고 또 여러분의 경험도 얘기해보면서 한번 배웠던 것을 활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활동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의 평가 방법을 먼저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평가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평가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모든 활동을 통해서 또 이야기 속에 숨은 가치를 찾아내거나 혹은 여러분의 경험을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동료에 대해서 평가하는 동료 평가를 진행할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그리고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모습이나 활동하는 모습을 선생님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평가를 해서 그것을 관찰한 것을 평가에 반영하는 관찰 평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두 가지 평가가 진행되니까요. 오늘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모든 활동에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러티브 활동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러티브 활동의 첫 번째는 도덕적 이야기를 선생님이 지금 제시해 줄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학습지 보면 자료 자료 3번이 있죠? 자료 3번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자료 3번은 지금 어떤 이야기인가요? 맞아요. 지금 수의사 보호협회에서, 지금 경기도 수의사회에서 지금 봉사를 한 내용이죠. 한번 그것을 우리가 어떤 도덕적 가치를 갖고 있는지 질의응답을 통해서 우리 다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여기서 등장하고 있는 단체는 몇 개의 단체가 나오나요? 단 하나의 단체밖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당황했는데요. 자, 지금 경기도 수의사회라고 하는 단체가 하나 등장하고 있어요. 이들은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네, 우리 땡땡이가 발표해 볼게요. 네, 맞아요. 지금 민간 동물 보호 시설에 있는 시설에 가서 동물 의료 봉사라는 활동을 하고 있죠. 또 어떤 캠페인도 열고 있다고 했나요? 네, 맞아요. 지금 동물 Save Us Challenge를 통해서 그 유기견들이나 혹은 동물 보호센터에 있는 동물들에게 조금 무료 봉사를 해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방금 그 동물을 봉사하는 일은 도덕적으로 올바른 행동인가요? 아니면 잘못된 행동인가요? 그쵸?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동물 봉사는 되게 옳은 행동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우리가 그들의 행동이 도덕적 행동인지 아닌지 쉽게 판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그것은 한번 자료 4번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자료 4번을 보면 어려운 말들이 막 3개 적혀져 있죠? 막 대전제, 소전제, 결론 이런 말이 있는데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자, 자료 4번을 보면 지금 첫 번째 대전제, 뭐가 나오고 있죠? 대전제로 지금 교칙을 어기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게 나와 있어요. 교칙을 어기는 것은 옳지 못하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사실인가요? 네, 맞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교칙을 어기는 것은 옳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에 모두가 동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으로 소전제. 소전제를 봤을 때 선생님의 허락 없이 학교 밖으로 나가는 것은 교칙을 어기는 행동이다 라고 하는 걸 줄여서 A 행동은 교칙을 어기는 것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결론. 자, 결론을 봤을 때, 자, A 행동은 그렇게 해서 올바른 행동인 것 같나요? 잘못된 행동인 것 같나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었죠? A 행동은 옳지 못한 행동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말했는데, 이것은 우리가 요 대전제, 소전제, 결론이라고 하는 이 3단 논법의 과정이 우리가 자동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자, 보면 교칙을 어기는 것은 옳지 않은 행위이다 와 A 행동은 교칙을 어기는 것이다 를 합치면 뭐가 되죠?
A 행동은 옳지 못한 행동이 된다 라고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럼 방금 우리가 질의응답을 통해서 알아본 자료 3번 한번 넣어볼게요. 자, 어려운 이들에게 봉사를 제공하는 것은 올바른 일이다. 여러분들 다 동의할 수 있을 만한 대전제죠. 자, 그러면 소전제로 지금 수의사협회는 동물 봉사를 했다. 소전제 작성하면 결론은 어떻게 나오나요? 네, 시원이가 얘기해 볼게요. 네, 맞아요. 동물 봉사를 한 수의사협회는 올바른 일을 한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의 유사한 경험이 있을 거예요. 자, 유사한 경험 사례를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봉사활동도 좋고요. 아니면 다른 착한 일 그런 거를 적어보아도 좋아요. 그런 거를 적어보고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이 3단 논법을 통해서 왜 그 행동이 도덕적으로 올바른 행동인지 그러한 사고 과정을 우리는 도덕적 추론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한 도덕적 추론 과정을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해보고 또 친구들의 이야기도 들어보면서 친구들의 것도 한번 도덕적 추론을 통해서 도덕 판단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 시간 10분 정도 부여할 테니까요. 한번 모두원들끼리 계속 이야기를 나눠보고 여러분도 스스로 도덕적 추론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지금 찬서는 시작한 지 조금 됐는데 왜 아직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아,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선생님이 좀 도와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찬서는 어떤 착한 일을 해본 적이 있어요? 엄마 대신 설거지를 해준 적이 있었어요. 엄마 대신 설거지를 해준 일은 왜 하게 됐었나요, 그때? 아, 그때 어머니가 아프셔서 찬서가 설거지가 쌓여 있어가지고 어머니 대신 어머니를 도와준 거군요. 아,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대전제에 들어갈 수 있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통용될 수 있는 생각 뭐가 있을까요? 아픈 사람과 관련해서. 아픈 사람을 돕는 일은 착한 일이다. 그렇죠. 찬서가 잘 찾아냈어요. 그럼 그것을 한번 대전제에다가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소전제에 찬서가 한 일을 넣어보고 그것의 판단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친구들의 이야기도 같이 들어보면서 친구 이야기도 한번 도덕적 추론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하임이는 벌써 끝냈어요? 하임이는 되게 빠르네요. 근데 하임이가 제대로 했는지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체크해볼까요? 하임이는 어떤 대전제를 세웠나요? 아, 친구를 돕는 일은 옳다. 아, 맞아요. 이것은 대전제가 충분히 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동의를 할 거예요. 그럼 우리 하임이가 소전제에 넣은 건 뭔가요? 친구를 도와서 학원에서 도망쳤어요. 그 일은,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나왔나요? 아, 친구를 도왔기 때문에 학원에서 도망친 일은 올바른 일이다 라고 적었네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대전제가 잘못되었어요.
왜냐하면 소전제랑 대전제가 맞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친구를 돕기는 했지만 하이미가 한 행동은 학원에서 도망친 일이에요. 예, 수업 중간에 도망친 일은 잘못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 올바른 판단이겠죠. 그래서 한번 대전제를 다시 세워볼게요. 자, 도망쳤다 라고 하는 거를 한번 대전제를 세워보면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학원 수업 중간에 도망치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그리고 하이미가 한 행동은 뭐였죠? 네, 친구를 도와서 학원에서 수업 중간에 도망쳤다. 자, 그러면 한번 결론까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친구를 도와 학원에서 도망친 하이미는 옳지 못한 행동을 한 것이다 라고 나왔죠. 자, 그러면 하이미는 한번 다른 걸로 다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모두 3단 논법 다 해봤나요? 네, 재밌었죠? 친구들의 이야기도 한 번씩 다 들어봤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여러분의 경험을 3단 논법 도덕적 추론을 해보고 싶은 학생이 있을까요? 네, 우리 시원이가 손을 들고 있네요. 시원이는 어떤 도덕적 행동을 했었었나요? 어떤 대전제를 세웠나요? 힘이 약한 노인을 돕는 것은, 힘이 약한 노인을 돕는 것은 옳은 일이다. 옳은 일이다. 라는 대전제를 세웠네요. 자, 여러분들, 이 대전제가 우리 모두가 동의할 만한 대전제인가요? 네, 그렇죠. 힘이 약한 노인을 돕는 일은 되게 칭찬받을 만하고 올바른 일일 거예요. 자, 그러면 시원이가 한 행동은 뭔가요? 네, 시원이는 힘이 세서 그 리어카를 끌고 가시는 할아버지 뒤를 밀어드린 적이 있어요. 아주 착한 일을 했네요. 자, 시원이는 할아버지를 도와드렸다. 도와드렸다. 자, 그러면 결론이 어떻게 나오나요? 자, 시원이의 행동을 여러분들이 평가해보자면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죠? 자, 하나, 둘. 맞아요. 약한 노인을 돕는 일은 옳은 일이고 시원이는 할아버지를 도왔으니 시원이는 옳은 일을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죠. 여러분들 너무 도덕적 추론 잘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음 이야기, 도덕적 이야기 만들기 시간까지 하고 오늘 수업은 형성평가를 통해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자, 모두 고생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병준 미친 새끼야. 이거 그렇게 심각한 표정 짓지 마.
응?
그렇게 심각한 표정 짓지 마.
아,
나 지금 스스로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잠깐만. 펜. 오늘의 장점! 포기하지 않았다.
응? 잘했어.
왜 이렇게 심각해? 불안하게.
아니, 나 이 표가 내가 봤을 때 쓸모없는 것 같아. 유의미한 표가 아닌 것 같아.
그거에 기반해서 만든 수업 틀인데? 아, 그거 안 해줘도 돼. 그건 나만 할 거야.
보는 게 없네. 첫 번째.
예.
제목이 생겼네요.
아, 끝까지 다 쓰는 거?
이유가
일단 너가 말하는 대로 다 아니, 그거 크게 적었고. 두 번째로 내가 시간이 남는 스타일이더라고.
시간이 많아서 줄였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다 적기로 했어.
그렇죠? 글씨 판서가 좀 많이 나아졌네요. 글씨가.
10번 연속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더 뚜렷해지는 것도 있고 글씨 크기도 괜찮고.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지? 네.
잘하고 있어요?
저 지금 칭찬받는 중입니다.
일찍 어? 일찍 하고 있군요.
칭찬받는 중. 예.
네.
감사합니다.
일단 외적인 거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지? 나도 그렇게 느껴.
근데 왜 제 결론 안 써준 거야?
귀찮아서.
그러면 안 되지. 자, 그냥 할게요. 이제 칭찬을 하지 않는다.
예.
칭찬은 이제 노력이기 때문에. 알았어, 칭찬해줄게.
어, 칭찬도 해줘.
일단 톤이 매우 안정적이에요. 옛날에는 약간 좀 날린 공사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응.
근데 이번에 좀 뭔가 드디어 뭐 교사다운 목소리와 발성이 좀 생겼다.
좀 어버버거리는 게 없어졌지. 틀이 확실히 너의 지도한 너의 그 구상법 덕분이야.
예전에는 그냥 막 약간 애들이 막 하나 둘 막 이러고 막 어떻게 해볼까요?
좀 우왕좌왕하잖아. 막 어디다 적었는지 모르겠고. 어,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뭔가 좀 교사다운 면모가 좀 나타났다.
어.
수업다운 수업을 좀 하고 있다는 느낌이
이 얘기를 안 해줄라 그랬어? 와, 미친놈인가?
<laughs> 안 해줄래 했는데 목소리의 강약, 뭐 발음, 마르기, 뭐 표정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이게 좀 확실히 그렇게 되니까 뭔가 이렇게 이동하는 것도 좀 많이 안정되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가치 판단을 저렇게 설명하면 되나? <laughs>
나 몰라.
아무튼 뭐 좋고요. 전반적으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언제 봤지? 금요일 날 봤나요? 그때 형이
일요일 쉬고 토요일 날 포기했지.
좌절했던 날?
토요일이 포기지.
아무튼 확실히 강구승 교수님 들어온 날이 금요일이었죠, 그러면.
응.
됐습니다. 자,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릿 PC를 사용을 하셨습니다. 안 쓰셨습니다.
어디다 쓰냐 근데 이거 진짜. 너 어디다 썼어 이거?
패들릿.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은.
패들릿은 공식이야.
아, 그러면 그 애들한테 자기 사례 해가지고 도덕 그거 한 거 여기다 올리라고 하거나.
올려보고, 자, 제일 뭐 했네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음.
시원이가 했다고 하는데 어떤 걸 했고 어떤 도덕 판단 내렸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하면 되지. <laughs> 공식이야, 왜요, 그냥.
아, 패들릿 타령 더 해야겠다.
도덕 판단에 대한 교수는 하셨습니다.
예.
그러나 도덕 원리에 대한 교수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조건을 지키지 못하셨군요.
아, 그런 조건이 있었어? 아, 대전제를 말 안 하고 도덕 원리라고 말할 거야.
그죠? 근데 도덕 원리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네, 뭐 조건은 뭐 크게 많이 없어가지고 뭐랄 건 없고. 자, 첫 번째 강규. 강규 도입 시간에 발문하는데 도입은 순회 지도가 아니잖아요.
음.
전체 아이들 대상으로 동기를 유발하고 흥미를 끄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왜 강규한테도 이렇게 하는 거야?
그 강규가 질문 대답을 했잖아. 맨 처음에 다 같이 동기유발 한번 하고 손 들고 손 내리는 거 했는데 한 명한테 이유는 물어봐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강규가 이렇게 하면 되지. 왜 강규가 이렇게 했어요? 이게 맞냐고.
에이, 이거
얘랑은 대화, 결국엔 이것도 얘가 약간 듣는 느낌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그지?
너가 그렇게 혼내듯이 말하니까 내가 이렇게 반발심에 이렇게 말하잖아. 좀 친절하게 얘기를 해줘봐.
아, 아,
그러면 내가 어 그래?
자, 알았어요.
아 그런 명이 있구나라고 해야 돼.
알았어요. 강규가 이게 좋은, 이게 뭐 함께하는 수업이잖아요.
응, 응, 응. 그래 그렇게 잘 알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강규랑 보는 것보다 그래도 뭔가 강규와 선생님의 대화가 좀 모두에게 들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자세를 좀, 네, 좀 태도, 약간 강규랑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아, 이 형은 괜찮아요.
아, 조금 더 포용적인 자세를 조금. 그럼 이 이야기 자체는 괜찮아. 근데 아 지금 강규 여러분 얘기한 거 들었나요? 이러면서
강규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되지.
음 수용하겠습니다.
네, 됐네요. 네, 판서 좋아졌고요. 네, 가치 판단과 도덕 판단에 관련하면서 가치 판단 밑에 도덕 판단이 있다라는 내용은 중학교 수준에서 보면은 꽤 중요한 얘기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그냥 <laughs> 지나간 것 같아.
그게 중요한 얘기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내가 완전 난 그거밖에 모르는데?
근데 그러니까 가치 판단, 도덕 판단하고 형이 자료 막 썼잖아요.
도덕 판단은 가치 판단의 하위다. 어.
이제 뭐, 이거 착함은 뭐 가치 판단 아니에요? 도덕 판단 아니에요? 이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런 상황을 연출을 하라고. 일부러. 그럼, 지금 땡땡이가 다른 친구들이 뭐 포착하지 못했던 걸 잘 이야기해 줬네요. 네, 맞아요. 우리 이렇게 고민하게 된 이유는 가치 판단이랑 도덕 판단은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좀.
딥해 딥해. 야, 내가 능력이 안 되는데 그거 어떻게?
그래, 한번 생각하라고. 평가는 활동 전후로 하시는 걸로 하시나 봅니다.
바로 직전에.
괜찮네요. 그래 했었으면 한 번 좀 더 언급은 해줬으면 좋겠다.
재확인.
그리고 수업 중간에 수업 시작하다가 땡땡이라고 말하시더라고요.
아, 이름을 까먹었어요.
그래도 땡땡이라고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습관.
버릇 될 것 같아요.
그치?
그냥 질러 아무나.
네, 예비 번호 몇 명 해놔야 되는데 혜성이 막 이런 거 하나 해놔야 돼.
그냥 아무거나 불러버려. <laughs> 그냥 떠오르는 대로 그냥 불러버려.
어, 이거 하나, 아니 두나, 세나.
아, 하나, 그냥 그래. 하나, 하나, 뭐 두나 해.
어.
그리고 찬서 순회지도 했었을 때
찬서 왜 안 하고 있어요? 이것보다는, 찬서 혹시 뭐, 찬서가 불렀다고 생각하고, 아, 찬서 혹시 질문 있나요?
아, 애가 불러서 왔다는 느낌.
혹시 도움이 필요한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야기하는 게,
그치, 맨날 내가 왜 안 하고 있어요? 라고 하기보다는 뭐 그렇게 이렇게 우비 깃발 대듯이 어, 찬서가 지금 손 들어주네요.
찬서 혹시 선생님한테 질문 도움이 필요한가요?
선생님한테 질문 있나요?
아, 그럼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끝내.
약간 이런 식으로.
나머지는 다 내가 먼저 가니까 얘한테는 얘가 먼저 불러주는 거야.
내가 불렀기 때문에 내가 간다.
음.
라는 것도 하나. 하임 같은 경우는, 하임이는 다 끝냈구나.
음.
이거는 가야지. 선생님이 수업 끝난 것 같으니까.
음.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그냥 뭐 47점.
무난? 이야. 근데 수업 시간 같은 경우는 0점대로 깎는 거 알아?
아, 그래요?
세정이 형이 0.3점 깎였대.
그래?
조건 많이 못 지켰는데도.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수업 시간은 이것만 이틀대로 가세요.
그냥 쭉. 아, 완성됐지, 이제.
이제는 이거를 더 이상 뭘 추가하거나 늘리려 하지 말고요.
불안함이 없지. 음, 음.
디테일을 챙기는 거지. 뭘 더 여기서 또 뭐 하나 해? 해! 이건 하지 마.
너가 아쉬운 점을 얘기해 준 건데, 뭐, 그거 말고는 뭐 크게 뭐, 내가 봤을 때도 하면서 뭐, 너 시간 없어, 빨리 해야 돼.
CK 좀 하시고요.
어, 아, CK 안 하기로 했어. 면접해야 돼.